아이고,
먼지 안 들어가게 잘 접어서.
빗물도 안 들어가고.
이게 살이 위로 이만큼 구멍이 뚫리게. 이게 무게가 나가면 이게 찢어지기 쉽잖아.
아,
다시 한번 해봐. 힘차게, 더 힘차게.
야!
섬 생활에선 아버지와 삼촌이 늘 큰 산이었고 스승이었습니다.
밑에서 40, 50cm 쯤에다가.
아, 그대로 따라하는 눈썰미가 아주 제법인데요.
물 나온다. 물. 떨어진다, 떨어진다.
근데 20대가 왜 이런 걸 쫓아다녀?
나이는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. 누구는 건강 찾아서 산 타고, 누구는 운동한다 치고 헬스장 가고. 솔직히 헬스장보다 여기가 더 좋은 운동 될 것 같고, 저는 아마 초등학교 때 전부터 그냥 잡는 걸 좋아했어요. 잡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 먹는 거 좋아하고. 그래서 바닷가 가면은 조개 잡아오고, 또 바다 가면 생선 잡아오고, 또 산도 있으니까 산 돌아다니면 나물도 있고, 뭐 나무에 보면은 열매도 있더라고요. 삼촌! 다 했어요! 네!
미처 고이기도 전에 첫물을 조카에게 선물로 줄 모양입니다.
삼촌 말대로 해. 내일 무조건 딱 점심 때 딱 가면은, 예, 먹을 거 실컷 통으로 가지고 갈 수 있어.
내일 점심. 그래가지고 삼촌이나 아빠가 물때가 언제가 좋다, 이날은 가면 꽝 친다, 이날은 많이 잡는다, 그거를 말하면은 기억 안 하는 척 그냥 흘려보내요. 그러면서 나 혼자 막 기억해가지고 물때 맞춰서 가서 잡아오고, 그럼 사람들이 너 언제 이렇게 많이 잡았냐, 아 그냥 가니까 있던데요? 이렇게 대충 둘러만 하고, 실은 다 조사해가지고 막 어디 노트에 적어놓고 요령이 다 있어요.
야, 그 노트 버리지 말고 잘 간직해야 된다.
<laughs> 아 그거 지금 노트 태워도 되는데 다 머릿속에 들어있어가지고.
예, 나도 30년 이상 바다에서 고기 잡고 이렇게 살았지만 나도 그 노트가 아직도 있단다. 잘 간직해.
민욱이에겐 늘 아버지와 삼촌이 삶의 교과서였습니다. 그래서인지 턱수염이 푸릇푸릇 나면서 아버지가 자리를 비우시면 의뢰이 그 자리는 아들들의 몫이었죠. 오늘도 무트로 나가신 아버지 대신 두 아들이 장작을 팹니다.
매년 겨울 되면은 저희는 나무를 그 보일러로 써가지고 그 나무 장작을 패야 되기 때문에요. 매년 아마 지금 보이신 양보다 한 3배 넘게 해놔요. 그리고선.
사시사철 쉬지 않고 바다에서 온종일 일과 씨름하는 부모 덕에 형제는 부모의 품도 빨리 떠났고 철도 빨리 들었습니다.
걱정되기보다는 일단 한 명이 일손이 빠져버리니까 여기 일이 좀 걱정되긴 해요. 얘보다는 얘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잘할 것 같아서 상관없는데요. 여기 일이 좀 이제 한 명이 빠져버리면 힘들어서 좀 걱정이 돼요. 그게 제일.
부모 생각을 하는 건 고맙지만 제대로 돌봐줄 여유도 없이 훌쩍 커버린 두 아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의 엄마.
애들 얘기하면 진짜 너무 미안해서 애들한테 고개를 못 들어요. 근데도 엄마 생각을 많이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죠.
먹고 살기 바빠 부모로서 지켜보며 길동무가 되어주지 못한 애달픈 심정을 뭐라 말할 수 있을까.
중학교 다닐 때는 제가 이제 그때 당시는 우리 신랑하고 저하고 이제 개를 이제 꽃게 잡으려고 그물을 좀 해가지고서는 개 그물을 했었어요. 배를 타면서 제가 배를 타고 신랑이 배 타고 해가지고서 저희 둘이 이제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애를 혼자 방을 얻어가지고 애를 혼자 인천에 보냈었거든요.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희가 또 배 타고 막 그러다 보니까 거의 혼자 있다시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애가 지금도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엄마, 나 중학교 들어갔을 때 왜 나 혼자 내버려뒀어? 그래서 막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러면 그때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고 가슴 아파요.